어느 정도 탄성이 있으면서 골반
골판.
아니, 포맥스로 할, 그러니까 그 원형 포맥스 사지 말고
좀 할까?
네.
그냥 직사각형 포맥스를 사서 직사각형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삼 학년 사 반 캡스톤 디자인 삼 조입니다. 네, 저희가 만든 작품의 제목은 나선형 스마트 플랜트입니다. 여기서 나선형이란 무엇이냐? 지금 이렇게 보시듯이 주차 타워처럼 이렇게 나선형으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 자동차 제작 공정입니다. 저희가 만든 거는 따로 작동하지 않고 이렇게 아이디어를 개발해서 아이디어를 시각화해서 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이걸 만든 이유는 기존의 제작 공정은 컨베이어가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로 좀 긴 형태라서 앞으로 미래 시대에는 공장 부지도 좀 적을 수 있고, 그리고 공장을 위로 키워서 공장을 상당히 작게 만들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에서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차량들이 각각 이렇게 뭐야 그 부품들을 공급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전기 자동차가 자율주행하여서 이 스마트 플랜트 나선형 타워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사람이 없어도 되고, 사람이 기존에 조립하던 공정들은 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그리고 로봇 arm들이 도와줘서 부품을 조립하고 하는 방식입니다. 네, 저희가 만든 거는 작동은 하진 않지만 아이디어를 내서 만드는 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